열정이 느껴지는 곳 메스타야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발렌시아. 자, 3-2-2-1-2 포메이션입니다. 하하, 이게 현실 축구에서 그렇게 자주 구사되는 포메이션은 아닌데 3백 앞에 두 명의 방패 같은 미드필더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수비적으로는 이제 중앙을 좀 두텁게 하겠다는 전술이고요. 측면 쪽은 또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려서 윙백을 윙어처럼 활용하는 그런 전술입니다.
발렌시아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다이어, 얀 베르통언, 에릭 다이어. 축구는 해봐야 알죠. 붙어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객관적인 수치를 놓고 볼 때는 오늘 상대 팀이 모든 수치에서 앞서고 있어요.
가리오, 하비에르 에라스고니, 정확한 크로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알렉산데르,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에릭 다이어 공 걷어냅니다. 뎀벨레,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해리 케인. 완전 무결한 속공입니다. 이런 골을 기다렸던 팬들이 많은데요.
정말 대단한 속공이 나왔어요. 이건 사전에 연습을 안 하면 나올 수가 없는 속공입니다. 그만큼 완벽했습니다.
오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에라스, 가리오, 인터셉트 잘 끊었습니다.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자, 상대팀의 빌드업을 저지합니다. 헤딩 패스, 문전으로 크로스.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비스카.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 높낮이 조절이 되지 않은 슈팅입니다.
뭐 완전히 빗나간 슈팅이 돼버렸습니다. 뭐 잘못 맞았습니다.
주심이 조금 전 상황에 대해서 결국 선수에게 경고장을 발급합니다.
네, 수급 적용이 됐죠? 오늘 주심 경기 운영이 매끄럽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알렉산데르, 가리오. 아, 패스 좋네요. 크로스 좋습니다. 찬스죠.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에릭 다이어 공 걷어냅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루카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점수는 1대 0입니다.
수비진의 방패 역할을 했어야 될 이 선수, 오늘 구멍이 숭숭 나 있었습니다. 꼭 치즈 같은 수비형 미드필더였어요.
<laughs> 네. 최후방 수비수들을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이 바로 이 수비형 미드필더거든요. 하지만 오늘 말 그대로 구멍이 많이 나 있었죠. 바꿔주는 게 맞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때렸어요. 아깝습니다. 동점골의 기회가 날아가는군요. 여전히 경기는 끌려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역시 수비 시에 이런 인터셉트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죠.
공을 되찾는 발렌시아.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알렉산데르. 아, 오늘 놀라운데요. 전력차가 크다고 생각됐었는데 스코어는 대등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의외의 결과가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축구공은 둥굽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해리 케인. 문 앞으로 올립니다. 루벤 페레스, 가리오, 알렉산드르 시마노프스키. 좋은 공격 기회. 손흥민, 해리 케인, 엘자르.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라울 가르시아, 기도 가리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간 그대로. 아, 지금은 골로 연결했어야 되는 속공 상황인데 이 오픈 플레이 상황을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숫자적으로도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었는데 저기서 저런 미스를 합니다. 좋지 않습니다.
데일리 알리, 해리 케인. 좋은 기회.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서포터들이 저렇게 응원을 보내는 것. 저것은 진짜 신나서 응원을 보내는 거예요. 선수들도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델리 알리. 대기실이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1분 주어집니다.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오늘 그라운드에서 그야말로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내용적으로 아주 풍성했고요. 선수들이 자신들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보기 드문 명승부였습니다. 정신력으로 무장한 선수들 아주 좋은 경기 펼쳤어요.